오.
에휴,
아야 let's go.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저격아야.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경찰서로 이동하자.
좋아 좋아. 파밍이 좋아.
사람이 없는 거리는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먹을 게 있을까요?
나 여기 있는데 루크들 막 우죽순 떨어지네.
집에 이런 재료가 있었다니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 뭐가 들었을까요? 타임!
칼 주세요. 오케이, 풀템이요.
긴장해요. 안
또 억까
아무나
부서졌어요.
시작.
걸려라.
우와!
고기만한 음식도 없지.
아, 진짜 하기 싫다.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아니었지만 필요한 물건
오케이, 잡았다. <laughs>
와, 역겹다. 진짜 미치겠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프라이팬은 주지 않겠어요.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발견한 이상 놓아드릴 수는 없죠.
음. 아, 이렇게 운영하는구만. 새로운 저격아야는.
좀 아플 거예요.
와, 개망했네?
왜 못 찾는데?
야동에 아무것도 없네?
뭐가 들었을까요?
늑대 있는데?
원래 여기서
체육 시간은 늘 무너졌던 느낌이네요.
한 세 마리 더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그냥 모사나 가자. 집 같은 거, 씨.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에요.
게임, 씨발. 그냥, 어? 좆대로 하는 거지.
이런 광경을 기대했어요. 뭐가 들었을까요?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천천히 지금의 상황을 정리해보자.
음.
좀 아플 거예요.
곰한테 맞는 게 죽기보다 싫은 새끼들.
<laughs> 아무리 그래도 죽는 게 더 싫지.
음.
다른 사람들의 집엔 멋대로 들어가면 곤란해요. 미안하지만
으혓! 사람 있다. 아닌가? 번개 소린가?
번개 아니야?
같이 가. 띠요요요요요용. 오, 사람 있다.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지네.
이제
어? 쟤 궁 날렸는데? 아비게일?
알아.
여기서 물이라도 끌어올리면
공 없는 아비게일이잖아.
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봐봐, 이 게임 씨발 아무 의미 없다니까 탱. 뭐 어쩔 건데.
나이스. 잘 풀렸다.
그냥 개초등들이 쏘러 오면은 지들이 뭘 할 수 있냐고.
발견한 이상 놓아줄 수는 없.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운석 너 쓰냐?
가보자.
나 나는 운석만 쓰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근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사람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스스승쾅.
시작.
거야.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있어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돈 조금 이따 써야겠다.
먹을 게 있을까요?
이제 키오스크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부서졌어요.
오, 드론이 박스 열어주네. 쩐다.
<laughs> 아니 근데 평타 따다다닥 맞으니까 혼비백 사는 게 진짜 개웃기네. 뭘 할 수 있는데.
우리 팔은 길긴 한데 접근 허용하는 순간 나가리. <laughs> 완전 나가리야.
어? 알바노야. 접근 허용 뭐 오게 오백 오 오고 있을 때 죽이면 그만이야?
아델라가 좀 잘 해주면 그래도 할만한데.
밀쳐내기 있지 않나?
응?
여기선 한 물건이 만들어지고 있던 걸까요?
밀쳐내기 비슷한 거 있지 않나?
제 맡을 거예요.
<laughs> 녹는구만. 우리 완전 아웃복싱 해야 되는데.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많을 거야.
네가 해. 도망쳐 보시죠.
위에 사람이 있어.
어, 우리 숙작은 야무지게 되고 있다.
음,
어? 리오 봤지 방금.
음.
어디서?
그냥 이거 먹자.
여기.
아, 저기 냈잖아. 이거 그냥 이거 먹자.
좀 낯선 풍경이네요.
그랩 조심.
숨었나?
그랩 조심. 음.
올 거야? 너 혼자 오면 진짜 터진다 이 새끼야. 올 거야? 어?
<laughs>
진심으로 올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올 거냐고 이 새끼들아.
아, 웃기긴 하네. 루크 어디 갔냐? 아, 이거 안 맞았다. 고민하 먹자.
이 새끼들은 무레베임.
기계에는 서툴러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laughs> 제키 진짜 놀랐겠지.
<laughs> 제키가, 제키가 진짜 개웃겨.
음, 놀랐을 거야. 원래 원딜들이 이제 딱 들어가면은 혼비백산 해야 되는데 그 셋이서 그냥 죽으로 패주는데. 나 돈 좀 쓰자.
글쎄요.
아, 아, 또 있네.
오.
묘지에 사람 또 있네.
원래 힘든 법이죠.
여기 사람 있다고?
음.
어디쯤?
묘지 말고 저 저거 병원 돈 쓰는데.
아, 병원?
한 발 늦을 것 같은데. 지역 곳곳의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씨, 먼저 먹죠. 먼저 먹고 하죠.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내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저의 삶은 좋은 편이랍니다.
아, 사람 왔다. 올 거야?
주지 않겠어요.
너 진짜 올 거야?
와!
<laughs> 운석 뺏긴 건 족같지만 그냥 재밌잖아.
무슨 뺏김?
어어. 어쩔 수 없어.
특수 재료를 얻었네.
연장 두 개는 조금 무리긴 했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정말 엄청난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우리 함께.
심호흡 발사.
<laughs> 개웃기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
생나?
생나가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우초!
살아있다고요? 아씨, 이럴 거면 생나 시키지 말걸. 에?
생명의 나무.
뭐니 너?
내 피군.
너 아까 걔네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이 새끼 생나 먹고 도망간 줄 알았더니 생나도 못 먹고 도망간 거였네.
음. 불이락해 그냥 걸음 하나 살려라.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너 생각 필요하냐?
오, 특별한 재료잖아.
나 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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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네.
도망쳐 보시죠.
오늘은 게이드 맞은 용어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어?
없어요. 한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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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빵, 빵.
들어와 봐봐. 어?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어디가 이 자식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웃긴 놈들. 아 진짜 들어오네 이거를. <laughs> 루크려나.
어? 나 구울 시간 한 번만 주면 안 될까?
뭔 굴?
구울 시간. 어, 잠깐만, 사람 있다.
아 굴시간.
아이씨. 아이, 아, 사람이 아니고 번개소린가?
영복을 빌어.
음식 음식 여기서 줄게.
아, 졸라 헷갈리네, 진짜.
올라와.
아이, 아, 나, 나 저기 그거 있어. 모닥불 키트 있어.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사람? 어. 아까 걔네네? 다른 애들인가?
발견한 이상 놓아드릴 수는 없죠. 영복을 빌어요.
<laughs> 쟤네 금구 썼는데?
진짜 놀라울 거야. 어 이상할 거야 기분이.
정말 엄청난 물건이 되었네요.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진짜. 아, 나는 쓸 게 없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도망쳐 보시죠.
그리고 나가긴 해야겠다.
음.
사람이 북적거렸다면 외롭지 않았을 텐데요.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조용, 침묵.
루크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는 어들짝 그냥.
먼저 여기 있어. 설마 연못에 누가 숨어있진 않겠죠?
얘 탄두리 있네 얘.
딴두리.
도망쳐 보시죠. 오늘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씨씨를 켜라. 드론.
이런 거라도 해야지. 피할 수만 되지 않을까요?
어, 뭐야?
뭐 빠꼼 뭐야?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피할 수만 되지 않을까요? 텅 빈 병원은 어쩐지 꿀꿀하네요. 좀 아플 거예요.
저쪽을 좀 살펴봐.
오, 팔 초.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음. 오?
어? 에스텔 너 올 거야? <laughs> 어?
한번 틈을 찾아볼까요?
어, 잘못 눌렀다.
아이씨! 이렇게 된 김에 숙작.
응, 응.
이런 거라도 해야지.
위로 올라왔구나.
응.
야, 우리 운석 두고 싸우자. 운석, 운석 끼고 싸우자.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어.
어서 가.
어, 야, 사람이 탈출.
않겠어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쟤네가 어부지리 바랄 것 같아서 그냥 이거만 먹고 일단 빠져있자.
영원은 잘 정한
아, 이거 운석 주는 거 존나 열받는데?
따라갈까?
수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쟤네 봐라?
이 녀석 뭐야? 건방진 녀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알다 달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어.
진짜 얼척이 없을 거야. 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조합이 저런데 왜 지다 싶을 거야.
운석 제가 쓰겠습니다.
이건 내가 챙겨야지.
써? 나 미슬이야. 나 돈 써야겠다.
나도.
봐, 야, 벌써 점수 벌었잖아.
나, 오, 나 오십 점 벌었어.
<laughs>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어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와, 근데 쟤네 우리랑 한 다섯 번 만났냐? 그 결국엔 지는 게 진짜 개슬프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그니까.
천천히
지금 스증 저격 좋을지도?
없네. 어, 묘지의 사람.
어디 숨었나? 못 피했다.
어, 어, 위에 있다.
어? 그럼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야, 해진 졸라 아파.
어쩔 수 없어. 어, 빠져주네?
조금 쉬었다 갈까요?
우리가 팔이 길어가지고. 와, 깜짝 놀랐네. 한 방 맞고 피가 그렇게 되나?
내가 볼 때 바나 Q 끝거리도 하나 다 쓸 수도 있어.
아니, 아니야, 나 해진 큐만 맞았어. 어, 싸우나?
느낌표 안 떠, 싸우는 거.
접근한 이상 놓아주지
아, 맞네.
한동안 없이.
씨씨 먹으러 가긴 해야 돼.
응.
기분이 별로 좋지 않네요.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지? 왜?
응, 나 걸렸다, 미치.
다른 곳으로 갈까요? 이런 곳에도 아기는 있겠죠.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내가 온 거다.
눈썰미는 좋은 편이랍니다.
어, 저기 위에 있네. 저격무사 한번 쓰고 싶은데.
한글 심호흡, 발사. 제 맘쓸 거예요. 오늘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그만 돌아가고 싶다고 들고네요. 여기 있어.
Good.
피할 틈은
와, 씨, 피했다. 빡!
나
그렇지!
이 정도로 무너지지 않아요.
이거!
와, 방금 명사수였어.
제 맘쓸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와, 방금 지렸다, 스나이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음.
이거거든.
어디서 나와?
맞았지, 이 자식들아.
어? 야, 이게 맞아. 게임이 이게 병신 게임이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어? 바냐? 바냐 좀 무서운데?
도망치시죠? 미안하지만
나 돈이나 좀 쓰고 싶은데.
성당에 사람 있었어, 바냐.
뭐, 죽이지 뭐.
오케이?
이런 거라도 해야지. 이런 곳에 아기는 있겠죠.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위로 올라갔는데?
아, 숲에 있네.
가볼까요?
오!
여기 있어.
좀 아플 거예요.
야, 여기서 내려온다, 여기서 내려온다. 빠져, 빠져.
어, 어 빠지, 어 밑으로 빠질게. 어. 한 번 더 먹어.
이 정도라고 해야.
묘지?
일단 좀 사려볼까? 일단 기다릴까?
근데 어디 어떻게 할- 어떻게 하려고? 우리 갈 데가 없는데?
정말 꺼림칙하지만
이게 셀프 뒤주지.
어떻게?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가끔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고 빌곤 해요.
아, 지금 여기밖에 살 데가 없는데 어디로 가실 건지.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오케이. 여기밖에 텔 탈 데가 없는데. 어, 왔다, 왔다, 야, 야, 야.
아, 뭐하니.
아이고. 어, 병신 저거. 아.
아, 망했다.
괜찮아. 빙사 스킬을 써서 상황을 타개해보자. 여기 있어. 더 잘 도망갔어야지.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여 생존자 수를
망해, 아이, 죽었네.
아까워. 좀 알겠어? 없이.
까비, 까비.
아!
점수 벌었다. 이 등인가?
진짜 좋았는데 델라 형 거기서 아니 씨씨 먹고 싶으면 나보고 씨씨 먹으라면 되는데 그냥 내가
삼 등인가? 이 등이었네. 아이고.
그냥 내가 누르고 그 가면 되는데.
아, 진짜 아쉽다. 우리 이번 판 재밌었는데.
까비. 야, 내가 어떻게 그냥 꼬라박으니까 더 잘 되냐? 이게 막 이게
그냥 저격이 개센 게 아닐까, 지금?
다시 승급 딜량 일 등 증명 완료.
아, 너가 일 등이라고? 나 내가 일 등일 줄 알았는데.
증명. 델라 형은 그냥 탱 하셔도 됐을 아 아니다.
아, 이걸 일 등 뺏긴다고, 딜량을?